델론즈 이번에 상대방 델론즈.
죽음의 끝에서
얘 지금 맹광 끼고 있는 델론즈입니다. 팀배치 들어가고, 스펙은 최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죽음의
지금 장비가 속속 반반, 각개, 피흡, 속공, 그 다음에 잠재능력 제대로 돼있죠.
끝
한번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토리 대 델론즈. 아까 뭐 바토리는 스펙을 다 보셨고 이렇게 어권 끼고 있다는 거.
절대적인 힘이지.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바토리가 이긴다고? 바토리가 이걸? 아, 나 코스튬 안 입혀놨다네. 코스튬. 아니, 연이랑 델론즈만 잡아도 대박이거든요. 자, 빗나감 따윈 없습니다. 그냥 얘는 모든 게 급소공격인 바토리예요.
공격해.
자, 다 때리고 있어요. 자, 이걸로 죽겠죠. 일단 피 바꾸기 들어가 있죠. 피 바꾸기. 자, 바토리 스킬 올라왔고요. 지금 피 바꾸기.
공격.
아직 안 들어왔고. 만월의 왕자.
얘들아, 사냥을 시작하자. 공격해.
실명 걸렸네.
공격해. 어서 오렴.
블러디 페스티벌.
기다렸단다.
각성기입니다.
너의 어여쁜 피를. 아름다움은 절대적인 힘이지.
여러분들 투기장 아닌 영웅으로 세팅해서 보여줄 필요가 없어요. 그죠?
이 검으로
우리가 투기장에서 좋게 쓸 영웅들, 투기장에서 쓸 영웅들을 봐야지. 무슨 챈슬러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마 진짜. 투기장에서 챈슬러 쓸래? 투기장에서 우리가 정말 잘 쓰는 영웅들로 지금 실험을 해야 되는 거야. 그죠? 맞지? 자, 장비 상태, 잠재 상태 똑같습니다.
이 검으로
지금 장비 상태, 잠재 상태, 바토리랑 똑같이 세팅했어요.
아름다움은 절대적인 힘이지.
장비 상태, 잠재 상태 똑같습니다. 요거 근데 은근 재밌을 것 같은데? 약간? 갑니다. 태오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아니, 피흡 스킬에
공격해.
칼 대 바토리 봤어요.
얘들아, 사냥을 시작하자.
검의 폭풍을
공격해.
이 정도냐?
어서 오렴. 기다렸단다. 너의
아, 근데 이거 스킬 쓸 때 손 모양 너무 좀 극혐 아니야? 뭐 옛날 3D 게임 같아.
검의
바토리 직사 같은 거 걸려?
공격해.
뭐야 저거.
다들 모였니?
10-에서 불사의 반지 먹었다고? 저 뭐야, 몇 성이야?
자, 맛있게들 먹으렴. 공격해.
과연 단악 격풍참으로 바토리 피를 다 뺄 수 있을까?
공격해.
와,
다들 모였니? 자, 맛있게들
와, 피읍.
아름다움이
와!
힘이지.
자, 두 번째 판.
공격해. 공격해.
트루드 얘기 그만해 이제.
공격해.
이러면 트루드 투기장에서 안 써요.
밤이 왔구나. 얘들아, 사냥을 시작하자.
아니, 투기장에서 이길 영웅 있지. 에반도 아까 한번 이기고.
공격해. 어서 오렴. 기다렸단다.
크리스 대 바토리 대결 안 보고 싶네요.
너의 어여쁜 피를. 공격해. 밤이 왔구나. 얘들아, 사냥을 시작하자. 상처를 내볼까?
봐야 돼?
공격해.
여러분, 트루드는 네, 투기장에서 쓰기 힘들죠. 네, 그만 트루드 얘기하시고.
자, 맛있게들 먹으렴.
같은 조건에서 써야 됩니다. 여러분들 뭐 크리스 많이 쓰시는데 저는 솔직히 투기장에서 크리스 만나갖고 져본 적이 없어요. 예. 그냥 직사 잠재 면역만 꽂아 놓으면 크리스한테 이거 흑익만 아. 야, 태호가 이거 못 이긴다.
아름다움은 절대적인 힘이지.